나는쥬. 오늘 이렇게 민초룩을 입었고요. 늦었어. 테무 목걸이도 했어요. 공연을 보러 왔습니다.
어머.
어, 야, 잘 시켰다.
끝도 없이 나오는 안주.
어.
근데 진짜 이거 하나 보고 나 여기 온 거 같은데?
너무 맛있어. 맛있어? 땀이 엄청 나잖아.
끝도 없어요.
마스크 쓰고 일하니까.
어, 눈을.
이거 이거 이 차.
있잖아. 어, 그, 그거지? 코차. 자몽 맞잖아.
맞아, 맞아.
이게 오렌지고 자몽이잖아.
자몽이야, 자몽. 자몽? 어, 비슷해. 예쁘다.
자주 오던 카페. 라떼랑 잠봉베르. 기초랑 베이스들 정리를 했는데 그렇게 완벽하진 않지만, 그리고 이쪽은 어지럽지만, 아이고, 왜 거기서 자전거를 타고 있니? 필 받아가지고 여기도 정리했는데 이 보관함을 사야겠어요. 근데 다이소에서 그 브러쉬 꽂아놓는 거 좋다 해가지고 사러 샀었는데 그거 <laughs> 사고서 잃어버려가지고 진짜 어이없게 뜯지도 못하고 지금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거든요. 이렇게만 보면 깨끗해. Good morning. 오늘 피티하고 왔고요. 심부름 갔다가 현우가 세일을 해가지고 세 팩 샀어요. 세 팩. 대박. 집에 왔는데 아, 빼달라는 걸 자꾸 까먹어. 그 아예 메뉴 고를 때 그 빼주는 선택란이 있으면은 하는데 맨날 까먹어. 여기는 고르는 게 없더라고요, 빼는 게.
듬뿍 받고 자란 제 여자친구는요, 상냥하고 애교가 넘.
야채 하나도 안 남기고 다 먹었어요. 아, 얘는 빼고. <laughs> 오, 색깔 대박. 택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소매 단추가 너무 귀여운 거예요. 양쪽으로 이렇게 있어서 키티 빼고 약간 이런 느낌? 시간이 늦어서 조용히 해야 돼. 그냥 칼로 할게요. 그렇게 좋다고 해가지고 마침 세일도 하길래 바로 사봤습니다. 노브라는 몇 개 써봤는데 덜 잡아주는 것 같아서 약간 불안한 느낌이 있는데 얘는 날개가 생리대만 날개 달린 시대는 가라. 입어봤어요. 아까 귀찮다 해놓고. 이거 굉장히 예쁩니다. 컬러도 예쁘고. 근데 진짜 안에가 다 비치는 거예요. 아까 완전 시스루였잖아요. 투명해서 약간 비슷한 톤에 넥라인도 비슷한 게 하나 있어가지고 이건 그냥 집에 있던 후드 볼레로고요. 이게 되게 많이 파였어요. 단추가 진짜 핵귀엽다니까요. 색깔 예쁘다 진짜. 전복의 서비스. 음, 맛있겠죠?
오빠 공인중개사 준비했었어?
좋다고 했잖아.
음, 이력서 내서 다니는 거지.
일 년간.
눈썹 탈색약 사러 갑니다. 아니 크림이 있었단 말이야?
음. 뿌염하러 가고 있어요. 뿌염이 시급해서. 제가 네일 폴리쉬 세 개 샀거든요. 일반 네일 바르고 지우고 막 하는 거 좋아해가지고 색이 예뻐서 사봤는데 확신의 웜톤 컬러를 사봤습니다. 예쁘죠? 색 되게 예쁜데? 뭐 바르지? 일단 하나씩 테스트로 발라볼게요. 지금 한 코, 한 코, 한 코씩 발라봤는데 다 예쁘지 않아요? 심지어 세 개가 어울려. 근데 이렇게 섞은 건 싫고 하나를 골라야 되는데 얘로 정했다.
이 정도인 거는 아닌데 탄 거 해달랬어.
베이스 코트를 발라주었습니다.
탄 부분에서 바람.
어떤가요? 잘 안 보이는데. top coat도 발라야 돼. 짜라란.
이제 보니까
뭐 찾아?
쓰레기통.
일단 나 너무 목말라.
정말 레몬공원가
귀엽잖아.
물 맞고 가게 들어오니까 너무 추워가지고 지금 옷 덮고 있어. 개 추워. 감기 걸릴 것 같아요. 레몬 스테이지는 번호봐도 예쁜 것 같아.
열정적으로 저희를 맞이해 주셔서 진심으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즐거우세요? 좋습니다.
이게 메뉴판입니다.
감사합니다.
기대 이상의 비주얼이야.
당면사리도 넣어줘.
그니까. 아, 이게 조명이 끓고 있어요. 맛있겠다. 아씨, 잘못했다. 오른손에 꼈어야 되는데. 닭발 먹는 거랑 헷갈렸다. 그 엄청 차가워. 마요네즈가 너무 차가워. 신세계인가? 어, 갤러리 안에 있어서 엄마랑
근데 얘기, 얘기했잖아. 엄마랑 먹을라다.
먹었어.
아, 먹었다 했나?
제대로 안 들었네.
기술 왜 이래? 하긴 그래도 테디가 이번에 만든
저 엄청 잘하죠? 귀여운 거 여기 양 종류 진짜 많다. 아, 핵 귀여운데? 나 연어, 연어. 귀엽잖아. 왜 쓰잘데기 없대. 아, 새우도 웃기다. 일단 연어. 일단 이러네. 좀 더 다섯 개 뽑. 어? 에? 너 몇 개 했어?
오천 원.
미쳤어? 왜 안 끝나나 했네. 아, 자기.
아,
어, 근데 그냥 떨어뜨려. 진짜 싸가지 없네. <laughs> 아니, 기계가 싸가지가 없어요. 아, 이러진 말자 했잖아. 천 원만 해. 야, 하지 말자. 얼마나 쓰. 아, 다 걸려, 왜.
근데 이번에 뽑으면 안 됩니다.
아, 웃겨. 이거 좋아해야 되는 거 맞아? <laughs> 만 원 쓴 거 아니야? 아, 연어 갖고 싶었는데. 얘 표정도 봐. 떨떠름하다고. 어? 밥도 안 먹고 구워 먹기.
이것도 밥이지. 아, 별로 안 드러나네.
아니, 이건 진짜 예쁘지 않아?
응, 이쁘지 않아.
응.
원래.
이것도 예쁘다. 갑자기 어떤 분이 무조건 하나 먹어야 돼. 너무 힘들어. 케이크 깔끔하게 뜯는 방법. 포크를 여기 넣고 돌려요. 이게 순발력이 있어야 되거든요? 삐리삐. 아, 오빠 나 짝 찍으면 못해. 됐다, 됐다. 야, 이 부분만 편집해. 어, 잘했다.
파인애플 에이드
애게게? 그러게.
집 도착. 팩을 했으니까 앰플 세럼은 생략하고 크림을 발라줄게요. 여기 피부 이렇게 좀 좋아 보이게 나오지? <laughs> 아이씨. 그 다음에 오늘은 얘로 마무리를 해주겠어요. 오늘의 아침. 음, 음. 떡볶이 맛 <clears throat> 완전 괜찮은데? 맛있어요. 간식 먹을게요. 음. 제가 은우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사랑하거든요. 귀여워, 미쳤나봐. 음. 음. 좋은 아침이에요. 운동 끝나고 씻고 왔고요. 오케이.
나 먹기 싫은 거 누나한테 다.